네, 오늘 본문 우리 고린도전서 9장 19절부터 23절 말씀을 중심으로 영적 카멜레온이라는 제목을 함께 은혜를 나누길 원합니다. 카멜레온이 뭔지 아시죠? 많이 이제 들으셨을 텐데, 뱀과에 속하는 파충류를 말합니다. 보통 15cm부터 한 30cm까지 자라는데 마다가스카르의 한 종은 무려 80cm까지 자라는 것도 있다고 합니다. 카멜레온의 특징은 피부색을 기후나 환경에 따라서 이렇게 바꿀 수 있는 그런 뱀인데요. 주변 환경에 따라서 색깔을 아주 이렇게 바꿔가는, 그런데 참 특이합니다. 또 심지어 이제 그 색깔에 따라서 자신의 그 의사 표현이 전달되기도 하고요. 또 빛의 노출과 주위의 온도에 따라서 또 색깔이 변한다고 합니다. 심지어 자신의 감정이 색깔로 또 이렇게 바뀌기도 합니다. 심지어 이제 짝을 찾을 때도 자신의 감정을 색의 변화를 통해서 이렇게 유발시킨다고 합니다. 왜 지금 제가 오늘 제목을 영적 카멜레온이라고 했을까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진리 안에서 모든 것에서 우리는 자유함을 우리가 누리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진리 안에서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요. 또 우리 생활 습관에서도 우리 예수 믿기 전에 매였던 거 있지 않습니까? 예를 들면 그런 분들 없겠지만 이사할 때에 무슨 날을 피합니까? 손 없는 날을 피해서 그냥 이 날짜 잡느냐고 신경을 쓰는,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손이 있는 날이든 없는 날이든 가격이 좋으면 하면 됩니다. 왜냐하면 믿음의 사람들은 손을 안 탑니다. 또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이사하면 부정을 탄다 그러고 여러 가지 걱정하고 두려워하는 그런 것이, 그런 미신들이 우리에게는 해당이 안 됩니다. 심지어 어떤 경우는 제가 이사를 갔는데요. 그 이사 가기 전에 그 집이 아주 귀신이 나타나고 영 안 좋은 집이었습니다.
근데 평당 다른 데보다 한 50만 원 이상 싸게 나왔기 때문에 저는 그것을 사라고 했습니다. 걱정하지 말고. 그래서 그 집에 이제 계약을 맺었는데 그 집사님이 하루 전화가 왔습니다. 목사님, 그 창고에 이렇게 막 그 오래된 그 연탄부터 해갖고 깨진 유리, 뭐 그냥 잡동사니 말이죠. 창고에 거의 꽉 차 있는데 자기는 겁이 나서 그 창고에 있는 그거를 끄집어내지 못하겠다는 거죠. 왜냐하면 그거 뭐가 붙어 있는 것 같아갖고 옮을 것 같아서. 그래서 제가 작업복 입고 걱정하지 마시라고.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그 두려워하지 않는다고. 주님이 함께 계신다고. 제가 다 치워드릴 테니까 걱정하시지 말라고. 그리고 예배드리면 된다고. 아유, 얼마나 짐이 많은지요. 그 창고에 그분은 못 들어가고 바깥에다 내놓으면 이제 끌고. <laughs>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그런 세상 사람들이 갖고 있는 미신이나 두려움이나 그런 모든 것에서도 우리는 자유함을 얻었습니다. 바울이 오늘 본문에서 이렇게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우리 9장 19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모든 사람에게서 자유로우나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된 것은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함이라. 자, 바울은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 이후에 바울은 누구에게 붙잡혀 있었다고 고백합니까? 빌립보서에 보면 나는 예수 그리스도께 붙잡힌 바 됐다. 참 이게 중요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비록 우리의 실수 있고 부족하지만 주님이 우리를 붙잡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께 붙잡힌 바 된 사람이거든요. 이전에 예수 믿기 전에는 사탄이, 귀신이 우리를 늘 이렇게 조종하고 공격하고 그 영향 속에 있었지만 우리가 예수 믿는 그 순간 우리는 죄에서, 죄의 눌림에서 자유함을 얻었습니다. 죄사슬이 끊겨졌습니다. 그리고 우리 진리 안에서 우리는 자유함을 얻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모든 것에서, 모든 사람에게서 자유함을 얻었는데요. 심지어 전통, 관습, 뭐 세상적인 그 어떤 것, 그 어떤 것에서도 우리는 자유함을 얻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분명히 모든 것에서 우리가 자유함을 얻었지만 그리스도의 종입니다. 즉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모든 사람을 사랑하고 섬깁니다. 그래서 나는 그리스도의 종이기 때문에 그 종으로서 이 자유를 섬기는 데 사용한다고 고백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진리 안에 자유함을 얻었습니다. 그럼 이 자유를 죄 짓는 데 사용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욕심을 채우는데, 누군가 나를 알아주는데 사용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하든지 주님을 섬기고 교회를 섬기고 이웃을 섬기는 그런 일에 우리는 헌신하고 봉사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께서 그러하셨던 것처럼 우리는 섬기는 자로서 우리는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바울이 그렇게 한 이유가 뭘까요? 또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영광을 버리시고 사람의 모양으로 오셨던 이유가 뭘까요? 저와 우리 모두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바울도 내가 이렇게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된 것은 다른 게 아니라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하면, 여기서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한다는 것은 뭐 친구가 되고 관계를 맺는 그 정도가 아니고 예수 믿고 그리스도께 인도한다는 뜻입니다. 우리의 삶의 목표가 달라져야 됩니다. 남들처럼 경쟁해서 우리 자녀가 좀 공부하고 또 이렇게 몇 등이 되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공부를 통해서 실력 있는 사람이 되어서 많은 사람에게 영향을 끼치고 섬기고 그래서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또 몇 사람을 얻는, 그리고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사람을 얻어야 됩니다. 얻는다는 것은 사람을 구원하는 일에 초점을 맞추기를 원합니다. 우리 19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모든 사람에게 자유로우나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된 것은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함이라. 자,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요? 우리 20절부터 22절에 보면 이제 세 부류의 사람이 나오는데요. 첫 번째 부류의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유대인. 바울이 유대인을 대할 때는 유대인들을 얻으려고 했다는 거죠. 어떻게 하면서요? 유대인들은 율법 아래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율법 아래에 있다는 것은 율법을 지켜야 구원을 받는다고 생각했죠. 바울도 예수님 만나기 전에는 그런 유대인의 전통과 가문에서 자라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유대인들에게는 그들의 전통, 그들의 문화, 그들의 습관, 자신은 율법 아래 있지 않으면서 여기 이제 여러 사람을 얻기 위해서 여러 모양으로 됐다는 것은 줏대 없이 그 사람에 따라서 이 사람한테는 이렇게 하고 저 사람한테는 저렇게 하고 그런 것은 아닙니다. 자신은 율법 아래 있지 않지만 율법 아래에 있는 사람을 상대할 만큼 그들의 관습 문화나 이런 부분에서 부딪히지 않는다는 거죠. 왜냐하면 그 사람으로 하여금 마음을 열게 해서 구원 얻게 하는데 초점이 맞춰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래서 제가 카멜레온이라는 그런 표현을 썼는데요. 왜냐하면 유대인들은 유대인들의 그 전통, 그래서 그 성경에 보면 우리 사도행전 16장 3절 보면요, 자신의 동역자 디모데에게 바울은 뭘 하라고 그러죠? 우리 사도행전 16장 3절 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사도행전 16장 3절 시작. 바울이 그를 데리고 떠나고자 할새 그 지역에 있는 유대인들로 말미암아 그를 데려다가 할례를 행하니 이는 그 사람들이 그의 아버지는 헬라인 줄 다 앎이러라. 자, 바울이 이제 유대인들을 의식해서 말이죠, 자기의 동역자 디모데에게 할례를 행하라고 합니다. 바울은 계속해서 믿음으로 구원 얻는 것이지 유대인들이 주장하는 것처럼 믿음으로 구원받지만 유대인 개종자들이 주장하는 것처럼 할례도 받아야 된다, 그게 아니다는 것을 계속 강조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대인들이 복음을 받아들이고 그런데 걸림돌이 될까 봐, 그것 때문에 부딪힐까 봐 자기의 동역자 디모데에게 말이죠, 할례를 받으라고 합니다. 뿐만 아니고요, 바울이 선교할 때에 그 전략 가운데 하나가 항상 어느 지역을 가면 어디로 갑니까? 안식일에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갑니다. 유대인들 회당에는 유대인들이 모여 있거든요. 그들이 안식일 지키는 거, 또 모인 장소, 그 접촉점, 그것을 인정하고 그들의 눈높이에서 복음을 전합니다. 물론 그렇지만 반대가 만만치 않았죠. 어쨌든 바울은 자기 동족 유대인들 가운데도 한 년 구원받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자, 두 번째로 우리의 사람들은 율법 없는 사람에게, 율법 없는 사람은 누굴까요? 이방인들입니다. 그죠? 앞에는 유대인이라면 이제 그 이방인들, 율법 없는 자들에게는 내가 하나님께는 율법 없는 자가 아니요, 도리어 그리스도 율법 아래에 있는 자이나 여기 이제 율법을 지켜서 구원을 얻을 수 없지만 율법이 필요 없는 것은 아닙니다. 율법을 통해서 우리의 죄를 깨닫게 되고 우리 하나님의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을 우리는 깨닫고 또 우리 신앙생활에 하나의 가이드라인을 분명히 줍니다. 내가 하나님의 율법은 있지만 그리스도의 율법 아래에 있는 자이나, 이 그리스도의 율법이라는 것을 좀 이렇게 대조적으로 쓰고 있는데요. 이제 구약의 율법과 그리스도의 법, 즉 사랑의 계명, 즉 예수님께 주신 사랑의 계명은 율법의 완성이죠. 우리 성경 말씀 우리 한 구절 보겠습니다. 로마서 우리 15장 1절 한번 보겠습니다. 로마서 15장 1절. 로마서 15장 1절. 로마서 말고요. 이건 조금 이따가 해보고요. 갈라디아서, 갈라디아서 우리 2장 3절 한번 보겠습니다. 갈라디아서 2장 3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나와 함께 있는 헬라인 디도까지도 억지로 할례를 받게 하지 아니했으니. 자, 이제 아까 디모데 같은 경우는 억지로 할례를 행했거든요. 그러나 이제 디도 같은 경우는 억지로 할례를 받지 않게 합니다. 왜냐하면 그 이방인들 경우들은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이지 할례로 구원받는 게 아니라는 걸 알기 때문에 거기에 이제 강조점을 두고 있는 것이죠. 다시 본문으로 돌아옵니다. 그래서 바울은 율법 없는 사람에게는 자신이 율법이 없는 건 아니지만은 그들의 처지와 그 입장에서 그들을 상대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요. 고린도서 9장 21절에 보면 그리스도의 율법 아래, 이 그리스도의 율법은 뭔가 하면 바로 사랑의 계명입니다. 사랑의 계명으로 이제 섬기는 그런 계명인데요. 그래서 그 사랑의 계명은 다른 사람의 유익을 구하는, 자기의 유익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유익을 구하는. 그래서 크리스찬의 이 자유는 다른 사람의 유익을 위해서 자기의 권리를 포기하는 겁니다. 다른 사람을 살려내기 위해서, 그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나하고 조금 다른 게 있고 마음에 안 드는 거 있지만 사랑으로 기다려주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이렇게 좀 안타까워서 또 이렇게 믿음 생활 바로 하는 거 도와주고 싶어서 우리가 이렇게 나름대로 좋은 의도에서 했지만 그걸 소화를 시키지 못하는 사람들은 고치든지 실족하든지 그렇거든요. 그래서 바울은 이제 그런 점에서 그 사람의 영적 상태가 다르니까 좀 마음에 안 들고 좀 답답하고 그래도 좀 기다려주고 또 품어주고 믿음의 분량이 찰 수 있도록 도와줘야지. 그렇게 하지 아니하면 결국은 실족하게 된다. 그래서 바울은 이방인들에게는 율법 없는 사람들처럼 그렇게 됐는데, 그것은 바울이 뭐 율법을 또 이렇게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데 소홀했다는 게 아니고 그 사람에게는 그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상대가 되어주고 공감해 줬다는 뜻이죠. 자, 세 번째 부류는 누굽니까? 교회 안에서 믿음이 약한 사람들입니다. 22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약한 자들에게 내가 약한 자와 같이 된 것은 약한 자들을 얻고자 함이요, 내가 여러 사람에게 여러 모습이 된 것은 아무쪼록 몇 사람이라도 구원하고자 함이니. 자, 세 번째 이 사람들은 교회 안에서 믿음이 약한 사람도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서 이제 뭐 유대인, 이방인, 또 교회 안에 믿음이 약한 사람들 무엇을 가지고 이렇게 분류를 하는가 하면 우상의 제물을 먹는 데 있어서 우상의 제물을 어떤 사람은 뭐 그게 음식인데 먹으면 어때 하고 별로 양심의 가책 없이 먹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거 먹으면 깨림직하고 죄 짓는 것 같고 이런 사람도 있다는 거죠.
뭐 나는 괜찮다고 믿음이 약한 사람들에게 거리끼거나 실족해 하지 마라. 바울은 그 부분을 굉장히 강조하고 있거든요. 그게 교회에 덕을 세우는 것이다. 그래서 약한 자들 여러 가지로 상심하고 낙심하고 있는데 나 예수 믿고 복받은 이야기하면 위로가 될까요? 상처가 될까요? 상처가 되죠. 우리가 간증도 사람의 어떤 봐서 차지할 때 필요가 있습니다. 아파하는 사람에게는, 힘들어하는 사람에게는 자신도 아팠던 거, 힘들었던 것을 나누어야 마음이 열립니다. 근데 우리는 자기가 받은 은혜에 도취되어서, 물론 그게 나쁘다는 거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상황 봐서 어렵고 힘든 약한 사람들에게는 아, 나도 참 이렇게 약합니다. 제가 설교하면서 이제 성도들이 은혜 받는 것은 뭐 때로는 부부싸움하고 또 목회하면서 또 내 약한 모습 이렇게 나누면 우리 성도들이 아, 목사님도 그러시구나. 내가 이렇게 하는 게 나만 이런 게 아니구나. 그러면서 얼마나 은혜를 받는지. 우리가 잘해서 본이 되어서 은혜 받는 것도 있지만, 그래서 성경은 아브라함이 약한 것 그대로 드러내지 않습니까? 바울도 나는 죄인 중에 괴수다. 보통 책은 그렇게 안 하거든요. 좋은 것만 미화시켜서 대단하다. 그것만 추려서 쓰지. 그런 어떤 실체, 잘못했던 거 성경이니까 기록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성경은 오히려 또 바울은 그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뭘 자랑한다고요? 그리스도만을 자랑하고, 또 내가 내 자신을 자랑하는 것은 무엇만을 자랑한다고요? 강한 것입니까? 약한 것입니까? 나는 약한 것만을 자랑한다. 왜냐하면 약한 것 자랑하면 사람들이 시험 안 들거든요. 강한 거, 은혜 받은 거, 축복받은 거 자랑하면 물론 그것도 하나님 영광도 드리는 길은 기회임이 분명한데, 너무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이 그것이 왜 하나님이 저 사람은 저렇게 은혜 주시고 나는 왜 이렇게 은혜 안 주시나, 그냥 하나님께 원망하고 자책감에 빠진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어떤 분위기나 상황에 따라서 우리가 지혜롭게 나누기를 소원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바울이 복음 전할 때 말이죠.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교회 믿음이 약한 사람들, 그렇게 그 사람이 됐다는 것은 그 사람 같이 행동했다는 건 아닙니다. 분명히 믿음의 중심은 붙잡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문화라든지 어떤 관습이나 이런 것은 그 마음을 열 수 있도록 같이 공감대를 같이 형성한다는 거죠. 특별히 지금 요즘 시대는 서로 뭔가 공감대가 없으면 마음을 닫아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좋은 것을 주고 싶어도 거부해버립니다. 같은 처지, 같은 형편. 그래서 우리는 십자가의 고통과 아픈 사람의 그 마음을 헤아리는, 어떤 때는 축복받은 거 우리가 간증하는 거 필요한데요. 어떤 때는 같이 십자가의 어떤 고통과 아픔을 같이 하는, 뭐 예를 들어서 세월의 사건을 두고 어떤 분들은 그것이 뭐 이렇게 죄 받아서 그렇고 뭐 이런 부분들은 불신자들 눈에서 볼 때는 정말 기독교에 대해서 저런 종교 싫다는 거거든요. 우리는 그들 같이 아파하고 그들의 고통에 참여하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뭔가 찾아서 그들을 사랑으로 감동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십자가의 고난에 참여하는 그런 신앙의 일면도 강조돼야 됩니다. 근데 우리는 그것보다는 자꾸 이게 하나님의 심판이고, 물론 그것이 틀린 것은 아닙니다. 질병으로 상해 어려움을 고통당하고 있는데 그런 사람은 당신이 죄지어서 회개해야 된다고. 물론 그거 맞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것보다 그것은 본인이 더 잘합니다. 그 아픔에 참여하고 어떻게 위로할까? 주님의 사랑으로 섬길 때에 주께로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근데 이 부분을 우리가 너무 제가 볼 때 미숙합니다. 틀린 건 아닌데 세상의 문화와 이 부분들을 전혀 읽지 못하는. 자, 예를 들면요. 벌써 한 20년 정도 더 됐겠네요. 그건 한 30년 좀 됐겠네요. 제가 스코틀랜드 선교사님과 같이 충북 제천에 여름 성경학교를 인도차, 물론 그 스코틀랜드 선교사님이 아이들 대상으로 그림도 이렇게 그려 오셨고, 이렇게 설교하시면 제가 통역을 합니다. 첫 시간에 말이죠. 그 선교사님이 땀을 뻘뻘 흘리면서 말씀을 전하시는데 제가 통역을 했는데 우리 아이들의 반응이 말이죠. 너무 힘들어하고 말이죠. 너무 재미없어하고 전혀 호응이 안 되는 겁니다.
아, 얼마나 민망한지요. 그래서 첫 시간 끝나고 하나님, 제가 뭘 잘못했습니까? 제가 통역을 잘못한 것 같은데 지혜를 주십시오. 그때 하나님께서 그런 도전 주셨습니다. 상대가 누구냐? 아이잖아. 그럼 아이들에게 맞는 아이들이 좋아하는 표현과 아이들이 좋아하는 액션과 그런 걸 써야지. 어른들 하듯이 그렇게 하면 되냐? 당연히 못 알아듣지. 두 번째 시간 기도하면서 섰습니다. 아이들한테 말이죠. 하나님이 여러분을 너무너무 사랑하셨어요. 막 액션도 크게 하고요. 그러니까 애들이 막 눈이 동그래갖고 말이죠. 그리고 소리도 말이죠. 너무너무 사랑했어요. 막 의성어를 써가면서 말하니까 아이들이 말이죠. 막 그냥 너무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상에 따라서 설교가 달라져야 됩니다. 저도 저녁기도 때 누가 한 사람 생각지 않고 오시면 조금 바꿉니다. 그분이 오셨을 때 하나님께서 뭔가 답을 주시기 원하시는데 또 그분이 이렇게 말씀 들을 때에 이렇게 반응을 보면서 조율을 합니다. 왜냐하면 진리는 똑같지만 적용하는 방식이 달라져야 되거든요. 완전히 다릅니다. 우리가 이렇게 전도하고 믿음의 사람들을 우리가 케어할 때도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내 식으로 하면 안 됩니다. 내가 뭔가 하는 내 방식은 내려놓고, 심지어 저는 우리 아이들과 같이 이렇게 우리 영아부 아이들, 뭐 예준이, 또 택한이, 또 뭐 연우, 뭐 그런 아이들 같이 친하고 싶은데 이게 잘 안 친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한번 맞아주기로 했습니다. 완전 바보가 되기로 했습니다. 풍선으로 말이죠. 제 머리를 두드리는, 아마 부모들이 보면 놀랄 겁니다. 근데 맞아주는데 애들이 말이죠. 때리면서 얼마나 좋아하는지 웃으면서 말이죠. 그다음부터 애들이 마음이 열리더라고요. 아, 이 맞아주는 것도 이 하나의 방법이구나. 물론 뭐 그러면 되나 그런 것도 있지만 우리 아이들의 눈높이에서 같이 좋아하고 같이 기뻐할 수 있는, 또 우리 할아버지가 우리 손주들 이렇게 놀 때도 결국 그래야 됩니다. 게임하자 그러면 같이 게임도 하고요. 같이 웃기도 하고요. 서로 경쟁도 하고요. 그러면서 친밀감을 느끼거든요. 야, 나 게임 같은 그런 거 안 해. 그러지 마시고 조금 어려워도 또 못해서 지면요, 손주들이 엄청 좋아합니다. 내가 이겼다고. 아주 자존감도 높아지고요.
이런 어떤 모습들이 우리 신앙생활도 똑같습니다. 믿음이 어린아이도 있지 않습니까? 그런 다양한 사람들을 붙여주신 것은 정말 그들에게 필요한 도구로 우리를 쓰라고, 쓰임받으라고 우리를 만들어주신 줄 압니다. 정말 우리가 서로 다른 사람들이 모였는데 바울이 그 하는 목적은 다른데 뭐 사람 비위 맞춰주는 것이 아니고 바울이 고백했던 것처럼 아무쪼록 몇 사람이라도 구원하기 위해서. 또 23절 말씀 읽고 말씀 맺겠습니다. 시작. 내가 복음을 위하여 모든 것을 행함은 복음에 참여하고자 함이라. 복음에 참여한다는 것은 바울이 가지고 있는 복음을 다른 사람에게 나누어서 그 사람도 복음을 누릴 수 있도록, 복음이 자기 것이 될 수 있도록 이런 모든 과정 속에서 기다리면서 사랑하며 섬겼다는 것입니다. 우리 또한 그동안 하나님 주신 은혜를 믿음이 연약한 자들 정말 다르고 또 힘들고 어렵지만 주님이 우리를 기다리고 받아주셔서 여기까지 오게 된 것처럼 또 주님의 심정으로 몇몇 사람을 구원하고 섬기는 그 일에 우리 아름답게 쓰임받기를 소원합니다.